오늘 뉴스를 보셨겠습니다마는 울산 선거 공작 사건 드디어 이제 일 심 변론을 종결하고 올 십일월 무렵에 선고할 것이라는 기사가 났습니다. 이 사건이 기소가 된 것이 이천이십 년 일월이니까 기소된 지 삼 년 팔 개월이나 지나서 이제서 겨우 일 심 심리가 종결된 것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이 얼마나 그동안 사건을 지연시키면서 범인들을 은닉하는 데 공조해왔는 것인지를 단면, 아주 단, 결정적으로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송철호 전 울산시장에 대해서는 징역 육 년, 황운하 국회의원에 대해서는 징역 오 년을 구형하고 다른 사람들도 다 징역을 구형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만 이 사건은 반드시 사필 규정으로 진실을 낱낱이 밝혀서 국민들에게 알려드려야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 사건 중에서 일부가 일, 그 지방검찰청에서 무혐의 처리됐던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혐의 처분을 할 때 그 무혐의 처분한 것이 문재인 정권 시절의 처분인데 그때 그 무혐의 처분을 하면서도 무혐의 결정문에 범행에 대한 강한 의심이 드는 것은 사실이다라고 적시했을 정도로 이 사건은 아직도 수사되지 않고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그에 대해서 작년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항고 사건이 접수되어 있고 서울고검에 그 사건이 계류가 되어 있는데 서울고검이 하루빨리 이 사건에 대해서도 재수사를 해서 더 이상 정의가 지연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울산 선거공작 사건 말 것도 없고 그 이전에 잘 아시는 것처럼 김대업을 통한 병풍 선거공작 사건도 있었고 또 드루킹 선거공작 사건도 있었습니다. 서울시장 선거 때는 생태탕으로 선거공작 사건을 벌였던 걸도 잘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선거공작에 아주 달인이 된 많은 전문가 그룹들이 꾼들이 여기에 개입해서 앞으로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할 개연성이 매우 높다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김만배 신학림의 대화를 허위 조작해서 그것을 언론을 통해서 퍼나른 것은 바로 그런 전문꾼들이 모여서 조직적으로 이루, 조직적으로 자행한 범이라고, 범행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이 단순하게 취재하고 보도하는 과정에서 실수하거나 좀 더 팩트체크가 덜 된 상태에서 나간 것이 아니라 팩트체크가 다 되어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허위 사실 일부러 조작해서 보도하고 그것을 퍼나른 것이기 때문에 이 사건은 매우 중대한 심각한 범죄입니다.
단순한 언론 자유 영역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언론의 자유를 모욕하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많은 일선 기자들이 치열하게 팩트체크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사실을 확인하고 그에 기초해서 합리적 의심을 가질 상태에서만 보도를 하는 것인데 이것은 합리적 의심이 아예 없습니다. 그런 사실이 없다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런 사실이 있다고 보도하는데 그걸 언론 자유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언론의 자유는 조작할 자유를 얘기하는 것입니까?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정상 언론인들이 현장에서 치열하게 취재하고 팩트체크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고민하면서 언론을 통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절대 다수의 언론인들을 도매급으로 넘기면서 조작이나 해야 되는 사람들을 언론인으로 만약 치부시킨다 그러면 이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 아닌가 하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확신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하게 가짜뉴스, 허위뉴스 보도 사건이나 과실에 의한 사건이 아니라 매우 치밀하게 계획되고 있는 아주 고의적이고 악질적인 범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데 이 사건이 단순하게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대통령을 선택하는 문제에서 국민을 속였다는 것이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대범하고 난폭한 국기문란 범죄 혼자서 리스크 안고 가, 가려 하겠습니까? 분명히 뒷배가 있는, 그게 우리의 상식 아니겠습니까? 이미 그 뒷배가 누군지, 어떤, 어떤 조직인지, 어떤 세력인지 잘 짐작할 수 있는 단서와 발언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만배가 이랬습니다. 우리는 이재명 후보가 한 배라고 얘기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재명 후보가 살아야 우리가 산다. 이게 김만배가 했다는 얘기입니다. 또 김만배가 주변 사람들 입단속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잘 견뎌라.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했다는 정황까지 드러났다는 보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야말로 그분이 누군지 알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김만배의 공작으로 엄청난 수혜를 받은 그분이 누구, 수혜를 받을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사실은, 이 진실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도 낱낱이 숨김없이 파헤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언론이 합리적 근거에 의해서 의혹을 제기하는 언론의 자유 당연히 보장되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그 언론의 자유는 침해돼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언론의 자유 영역이 아니라 조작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게이트의 영역입니다. 완전히 사, 사안이 다른 것이라는 점을 저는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터뷰라는 외형을 빙자해서 허위사실을 생산하고 방송, 포털, 커뮤니티 이런 미디어 생태계를 활용해서 전국에 뿌려댔습니다. 저는 그 직접 당사자 피해자입니다. 수많은 고통과 아픔의 시간들을 저는 다시 한 번 더 떠올리게 됩니다. 이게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권력과 유사 언론이 유착을 해가지고 마치 건강사, 건강약품인 것처럼 마약을 제조해서 배달망을 활용해서 정부에 유통, 유통시킨다고 한다면 그것은 근절돼야 될 범죄 아니겠냐 하는 것이 저희 확신입니다. 어떻든 하여간 이 사건에 대해서 민주당이 지금 김만배 신학림의 개인 일탈이라고 하는 프레임으로 논점을 흐리려 하고 언론 자유라고 하는 영역으로 언론 노조를 포함한 세력들이 흐리려 하고 있지만 그, 그, 그 사람들의 그런 궤변에 저는 눈도 깜짝해야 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밝혀야 될 책임이, 역사적 책임이 저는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그 사안에 대해서 우리 의총을 통해서 의견들을 잘 우리가 수렴했으면 좋겠고 이 사안의 진실을 밝힐 때까지 우리 힘을 다 같이 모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순서부터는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의.